외부 은하 문제풀이 해보겠습니다. 2022학년도 6월 평가원이고요. 그림 자료 보게 되면 문제에서도 나와 있지만 외부 은하, 어떤 종류인지를 밝히지 않은 외부 은하 한 종류랑 퀘이사, 우리 특이은하로 분류하는 퀘이사의 사진을 각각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보기 바로 보면 기역번에 가는 불규칙 은하이다라고 했는데 형태적인 분류에 따르면 제시되어 있는 사진은 나선 은하로 분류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니은번에 나는 항성이다. 퀘이사라는 이름으로부터 알 수 있는 사실이죠. 그래서 퀘이사는 항성이라고 처음에 생각이 되었지만 실제로는 수많은 별들이 모여있는 일종의 은하이다. 굉장히 멀리 있기 때문에 별처럼 보였다라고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번 틀렸다 라고 표시하고요. 디귿번에 나는 우리 은하로부터 멀어지고 있다. 그렇죠. 퀘이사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굉장히 이제 멀리 있는 그런 은하라는 점을 고려를 하면 우리 은하로부터 빠른 속도로 멀어지고 있다. 다른 은하들, 외부 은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류에 따라서 안드로메다 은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은하와 이제 가까워지는 그런 운동을 할 테고, 도플러 효과를 관찰을 하게 되면 이제 청색 편이가 나타나는 것 또한 관찰할 수가 있는 그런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하지만 이제 퀘이사와 같은 특이 은하들, 굉장히 멀리 있는 은하의 경우에는 이제 항상 멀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기역도 틀렸군요. 기역 틀려서 이제 답은 디귿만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작년도 9월 평가원이고요. 먼저 자료부터 보게 되면 자, 가로축을 먼저 봤을 때 시간이 억년 단위로 표시가 되고 있고요. 세로축에 연간 생성된 별의 총 질량, 그러니까 1년에 태양 질량과 비교를 했을 때 태양 질량의 뭐 100개 또는 50개에 해당되는 그런 질량의 별들이 생겨났다라고 하는 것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양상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자료이고, 은하 두 종류의 은하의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물리량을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보게 되면 이제 두 은하가 탄생한 후 이제 가로축의 시간이 0억 년부터 시작을 하죠. 0부터 시작을 했을 때 그 이후로 약 50억 년이 지날 때까지의 변화를 살펴보고 있는 거고, 그랬을 때 A와 B는 허블의 은하 분류 체계에 따른 서로 다른 종류의 은하이다 라고 되어 있고, E0랑 SB 중에 하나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랬을 때 우리가 먼저 배경 지식으로부터 각각의 은하의 특징을 떠올리게 되면 이제 타원 은하에 해당이 되죠. E0는 타원 은하의 경우에는 이제 늙고 붉은 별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특징이 있었고, 이제 나선 은하의 경우에는 젊은 별, 상대적으로 젊은 별, 그리고 푸른 별로 되어 있었다라는 특징이 있었죠. 그것으로부터 젊은 별과 푸른 별이 현재에도 분포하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도 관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나중에도 최근에도 별이 생겨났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역번에 B는 나선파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는데 B가 어떠한 연간 별의 생성 정도를 나타내는지를 봤더니 은하가 탄생한 초기부터 시작해서 이제 큰 폭이 없이, 큰 변화폭 없이 꾸준히 최근까지도 별들이 계속 생성되고 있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고요. A의 경우에는 초기 10억 년 이내까지는, 은하 탄생 이후 초기 10억 년까지는 굉장히 많은 양의 은하들이 탄생을 했지만 그 이후로 10억 년 이후로는 거의 별들이 탄생하지 않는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A 은하를 구성하고 있는 별들은 처음에 생성돼서 지금까지 시간을 보냈을 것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늙고 붉은 별들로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제시하고 있는 이 나선 은하냐 그리고 타원 은하냐 라고만 제시를 했을 때는 이제 A가 E0 타원 은하에 해당이 되고 B가 나선 은하 SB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기역번은 맞는 말이 되겠죠. 나선파를 가지고 있을 것이고, 니은번에 T1일 때, T1 시점은 이제 10억 년이 되지 못하는 거의 한 5억 년 정도로 되는데요. 세로선 그어놓고 판단을 한번 해보게 되면 굉장히 초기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각 이 시점에 각 은하의 이제 연간 별에 생성된 총 질량을 보게 되면 A가 이제 압도적으로 크죠. 그래서 자료만 잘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맞는 말이고, 디귿번에 T2일 때 별의 평균 표면 온도, 은하를 구성하는 별들의 평균 표면 온도는 상대적으로 젊은 별, 푸른 별이 많이 들어있을수록 평균 온도가 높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선 은하인 B가 더 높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 이제 절반 풀었습니다. 우리 총 4개의 문제를 풀었었죠. 자, 세 번째 문제는 작년 수능 문제고요. 자, 전파 은하라고 처음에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사진은 3장인데 첫 번째 사진은 가시광선 영역에서만 촬영한 사진이고, 가시광선에서 찍은 이 영상을 봤을 때는 타원 은하랑 거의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색깔을 조금 바꿔보면, 자, 타원 은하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보이고, 다만 이제 중심 부분을 이렇게 확대를 해가지고, 그리고 전파 영역으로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전파 은하의 특징인 이제 물질이 뿜어져 나오고 있는 Z가 보이고 그 끝에 둥근 영역으로 로브가 확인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Z가 뿜어져 나오고 있는 지점을 좀 더 확대를 했더니 이러한 영상이 찍히죠. 마찬가지로 전파 영역으로 찍은 건데 여기까지 확인을 하고 나서요. 기역번에 자, 은하를 구성하는 별들은 푸른 별이 붉은 별보다 많다고 했는데, 우리 특이 은하들의 특징은 굉장히 오래전에 생성되었다라는 특징들이 있죠. 그래서 일단은 기역은 틀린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이제 타원은하로 관측됐던 우리 가시광선 영역으로 봤을 때 타원은하로 관측됐다라고 하는 점에서부터 이제 타원은하의 특징을 떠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든지 간에 이제 기억 틀렸죠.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든지 간에 이제 푸른 별이 붉은 별보다 많지 않다. 붉은 별이 오래된 별이 더 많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니은번에 Z에서는 별이 활발하게 탄생한다라고 그랬는데 별이 활발하게 탄생하기 위해서는 성간물질이 있어야겠죠. 그런데 성간물질이 밀도는 높고 상대적으로 이제 온도는 낮은 이런 상태여야 될 텐데 Z라고 하는 것이 과연 이걸 만족을 하는 그런 영역인가 라고 봤을 때 Z는 굉장히 물질이 빠르게 뿜어져 나오고 있는 영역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름 자체가 Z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만약에 성간물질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활발하게 빠른 어떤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 온도가 낮다라고 하는 조건은 아마 갖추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심지어 이제 성간물질이라고 보기에도 조금 어려운 것들이 뿜어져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Z에서는 별이 활발하게 탄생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디귿번에 중심에는 질량이 거대한 블랙홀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 배경 지식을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고요. 그 제시되고 있는 그림 자료의 마지막 영상, 이게 이제 블랙홀을 가리키고 있다. 이게 블랙홀이다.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10분 이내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올해 6월 평가원이고요. 자, 어느 외부 은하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해서 모양을 봤더니 나선 은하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각각 A, B가 가리키고 있는 영역을 봤더니 A는 이제 중앙 팽대부를 가리키고 있고요. B는 나선팔을 가리키고 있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중앙 팽대부와 나선팔을 구성하고 있는 별이 차이가 있었고요. 성간물질의 양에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각각이 이제 유사한 외부 은하를 이야기를 해보게 되면 여기는 이제 타원 은하에 좀 더 가깝고 나선팔의 경우에는 불규칙 은하에 좀 더 가까웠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역번에 막대 나선 은하에 해당한다 라고 했는데 막대 구조가 잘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틀렸고요. B의 성간물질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많죠. 그 다음 붉은 별의 비율은 A가 B보다 높습니다. 우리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중앙 팽대부는 타원과 비슷하고 나선팔의 경우에는 불규칙 은하와 비슷하다. 그래서 디귿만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주팽창 은하, 외부 은하 파트죠. 외부 은하 파트와 관련된 문제 4개의 풀이를 마쳤고요. 학습하는데 참고를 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복해서 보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계속 관련된 내용을 떠올리고 판단의 근거를 잘 짝짓는 그런 연습을 하면 문제풀이에 굉장히 능력이 향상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